저희는요, 소나기라고 하는데 관객과 소통하고 저희가 가진 재능을 나누면서 많은 분들께 기쁨 드리고 싶어서 소나기라는 단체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
구리시에서요, 오랫동안 그 활동을 했던 언니들과 한국 선배분들이 함께 창립했던 게 HJ 봉사단입니다.
아이들이 재능 기부라는 아이템을 갖고 저희가 봉사하는 단체이기도 하지만 청소년들을 위한 교육 시스템을 갖춘 단체이기도 해요.
뜻을 같이 하는 그 개인 택시 사업자 한 50여 분이 모여서 봉사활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
경희대학교의 해결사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대학생 집수리 도배장판 봉사 동아리입니다.
장애 아동 그런 데 가서 연주도 하고
내 생에 이런 공연 처음 봐서 너무 고마워.
어르신들과 함께 만드는 봉사를 하자.
취약계층 가정에 저희가 직접 들어가 보면은 벽에 곰팡이를 볼 때는 도배도 하고 싶고,
먼지 마셔가면서 일하고 땀 흘리면서 일하고.
한마디로 말하면 제일 큰 도움이 됐죠. 저희가 정말 지역에서 꼭 필요로 하는 일들, 이런 부분들은 사실은 그 도민 지원 사업이 없다면 저희 힘만 가지고는 사실 할 수가 없는 그런 사업이었죠.
올해는 이제 도민이 전하는 지원 사업을 통해서 지금 현재까지 60가구 이상을 집수리 봉사를 드렸기 때문에
시간 내는 부분들은 저희들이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. 근데 지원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도움이 돼요.
이런 활동이 그렇게 쉽지 않잖아요. 예, 그것을 할 수 있다는 건 너무 좋았고요.
저희한테는 정말 그 경기도 지원 사업이 꼭 없어서는 안 될 정말 그 중요한 그 지원 사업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